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clears throat> 아멘. 어, 에베소서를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데 오늘 이제 삼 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어, 에베소서를 처음 시작했을 때 어, 이 부분을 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에베소서 일 장 삼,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그리스도인의 본질적 자세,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어떠한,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떠한 존재들인가에 대해서 좀 계속해서 나누어져, 나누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유대인과 이방인들의 관계, 그리고 어떻게 하나 될 수 있는지, 그들이 계속해서 싸우고 있는 그 부분을 어떻게 하나로 만들어갈 수 있는지 그 부분을 계속해서 좀 나누었었고, 어, 사 장부터 육 장까지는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행위적인 부분에서 이야기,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그리스도인의 자세, 사 장부터 육 장까지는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그 행위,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비슷하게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도 이와 비슷합니다. 교리적인 부분을 기독교가 이것이다라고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얘기했다라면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로마서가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와 비슷하게 오늘 에베소서는 딱 반반이 어떤, 무엇이 어떤 자가 그리스도인이고 그럼 그런 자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 그리, 어, 사도 바울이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쭉 얘기하다가 이 삼 장에 가서 마지막으로 그들을 위하여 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뭐냐면 우리 지금 십사 절 십오 절을 읽었던 것처럼 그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렇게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고 너희들은 이러한 존재들이야 라고 이야기했다면 그들에게 마지막 당부하면서 뭘, 뭘 하냐면 뭐 돈을 줄 수도 있고 뭐 엄마 카드, 아빠 카드를 줘서 마음껏 이제 사용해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 이 사도 바울이 마지막 그들을 위해서 해주는 것이 있다면 어떠한 열 편의 설교, 아주 멋진 이야기 말보다 그들을 위해서 뭐 해주고 있는 거예요? 기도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진짜 마지막에 해줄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을 해주는 것이 그 사람을 진짜 원하는 것이죠. 그죠? 위한 일이죠. 뭐 다른 거 다 해주고, 뭐 여행을 가는데 뭐 미국을 여행을 가도 해줄 거 다 해줘도 비행기표 나중에 안 사주면 이거 소용없는 거잖아요. 그죠? 마지막 무엇인가를 하나 해줘야 된다라면, 진짜 무엇인가를 하나 해줘야 된다라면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 아마 기도를 해줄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도 저를 위해 무엇인가 해주고 싶으시다면 기도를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쓰러지고 무너지지 않게요. 왜냐하면 기도가 무너지면 모든 게 다 무너지더라고요. 기도하지 않고는 제가 이 자리에 쓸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저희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결국 기도예요. 결국 기도. 우리들이 다른 어떠한 유명한 프로그램, 어떠한 많은 지식을 쌓는 제자훈련을 아무리 받는다 하더라도 거기에 기도가 살아있지 않다라면 여러분 그, 지, 그 지식과 그 수많은 것들이 여러분들을 움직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늘 끝나고 나면 기도하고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는 자는 망하지 않기 때문이죠. 기도하는 자들은 쓰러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 곳곳에서 많은 믿음의 선진들은 시작하기 전에 기도했고 마무리할 때 기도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습관에 따라 늘 기도하러 올라가셨습니다. 바로 기도라는 것 자체를 늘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강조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기도의 습관, 기도의 자리는 우리들이 늘 사모하고 매달려야 하는 자리이죠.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작년 마지막 이 삼 개월 정도를 제가 무슨 설교를 했어요? 기도. 기도. 예. 기도하세요? 아멘을, 아멘을 우리 뒤에 계신 분들만 하는 것 같아요. 우리 청년들은 기도합니까? 네, 기도할 줄로 믿습니다. 어, 이번 동행 수련회를 하면서 이들에게 다 맡겼습니다. 아니, 목사님 이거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니네들이 기도한 만큼 주님이 역사하실 거야. 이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기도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본인들도 두렵고 떨렸겠죠. 이런 사역자는 처음이다. 선교사, 선교를 준비를 안 해주는 뭐 이런 목사가 다 있어. 목사님 뭐, 뭐 교육 안 시켜줘요? 해, 달라 해줘야 해주는, 예, 목사. 그가 신목사입니다. <laughs> 요청을 오늘도 이름표를 떼놓고 설교를 해요. 여러분, 기도를 하지 않고 무엇인가 준비되어지는 것 자체가 이제 우리들에게 두렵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정도 됐으면 여러분 진짜 많이 온 겁니다. 근데 더 나아가길 원합니다. 더 기도하십시오. 더 주님 앞에 머무는 훈련을 하십시오. 우리들이 섰다고 했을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잘 나갈 때 거기서 내려놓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기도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들에게 굉장히 많은 지식, 좋은 것들을 가르쳤어요. 그들에게 말도 해줬어요. 마지막에 하는 것이 뭐라고요? 기도라는 거예요.
이 기도를 해주면서 일 장부터 어, 삼 장 후반부를 좀 살펴보면 좀 재미있는 말이 좀 어, 진행이 되어지는데, 바로 여기에 말미암아라는 단어가 지속적으로 반복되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 무엇으로 말미암아. 이것을 헬라어로 찾아보면 이다라는 뜻인데, 이, 아, 디아라는 뜻인데, 이 디아가 무슨 뜻이냐면 나 혼자서는 무엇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무엇인가를 통과를 해야 그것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중환자실 들어갈 때 그냥 막 들어갑니까? 그렇지 않죠, 그죠? 시간이 정해져 있죠. 그리고 소독도 하고 뭐도 해야 되죠, 그죠? 중환자실을 들어갈 때 무엇을 해야 된다고요. 그래야 그 자리를 통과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오늘 이 디아라는 말은 내가 할 수 있지만 나 혼자는 할 수 없는 것을 그분 앞에 내려놓는 거예요. 완전히 다. 그리고 무엇으로 말미암아 통해서 내가 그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자가 되어지는 것이죠. 바로 그리스도인이 바로 그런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디아라는 말을 좀 오늘 살펴보면서 말씀을 좀 볼 건데요. 십육 절에 보면 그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게 바로 디아입니다. 무엇으로 말미암아? 입을 좀 벌리십시오. 무엇으로 말미암아? 네, 이렇게 목소리가 크면서 무엇으로? 성령. 짜증내지 말고 성, 성령. <laughs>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보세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무엇이? 속사람을, 우리들 무엇이요? 겉사람이 아닌 속사람을 무엇으로? 능력으로. 어떻게 하라고요? 강건하게. 첫 번째 사도 바울의 기도가 무엇이냐면 너희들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의 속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어지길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속사람과 겉사람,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을 좀 볼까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이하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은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할렐루야. 보이는 싸움, 보이지 않는 싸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승패가 결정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남자들 많잖아요, 그죠? 여러분, 싸움의 선빵이 이기는 겁니까? 이것은 여자들에게도 적용되어지나요? 어, 막 패고 그래요, 그죠? 네. 선빵을 하면 그 싸움에서 무조건 이깁니까?
사실 싸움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결판이 나는 것입니다. 그렇죠? 선빵은 피하면 되잖아요. 피할 수 없는 선빵이 날라올 경우 그건 좀 예외일 수 있겠지만 <laughs> 여러분, 진짜 싸움이 진행되어지면 마음을 잘 다스리고 있는 자는 보잖아요. 무엇이 날라오는지를. 그래서 잠언서 사 장 말씀에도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너희들의 마음을 지키라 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생명의 근원이 난다 했거든요. 우리들이 생명을 쫓고 하나님을 부르짖는 이 부분이 무엇이냐면 오늘 고린도후서 이 어, 고린도후서 사 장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을 붙드는 싸움, 즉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들의 승패가 결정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보여지는 겉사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우리들에 있는 속사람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속사람을 어떻게 우리들이 충족시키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할까요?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주님께서는 니고데모와의 대화를 우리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니고데모가 와서 그럽니다. 예수님께, 아, 당신이 하는 일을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도대체 이 일을 행할 수가 없는데 정말 당신 뭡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다. 그랬더니 니고데모가 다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아니 그럼 내가 이렇게 장성했는데 다시 어머니의 태에 들어가요? 그렇게 해서 다시 태어나야 돼요? 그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또 다시 말씀하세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어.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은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라는 타이틀을 받고 있어서 제가 거듭난 존재가 되어졌다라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규칙과 규정 가운데 제가 받아낸 무엇일 수 있겠죠. 그렇지만 진짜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성령을 사모하는 사람인가? 이거는 저와 주님과만이 알 수 있는, 여러분들께 보이지 않는 속, 속 사람의 문제라는 거예요. 속에 있는 부분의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부분은 단순히 어떠한 라이센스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 훈련을 몇 년을 받았네, 이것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 아니, 이루, 이루어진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이 속사람은 정확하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물과 성령으로 너희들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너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면서 삼 장 이 부분에 흘러나오는 아주 귀한 말씀이죠. 성경 중에 성경 구절. 이 육십육 권 성경을 꽉 행주 따듯이 짜면 한 구절 떨어지는 말씀이 있다 하죠. 그것이 뭐냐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니고데모와의 대화 가운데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속사람의 전쟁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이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그것을 명시하라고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먼저 굳건하게 서야 돼. 그래야 너희들이 영적 전쟁 가운데 참여할 수 있고 거기에서 승리할 수 있는 존재가 되어진다, 그 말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영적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시죠? 여러분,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진정한 승리자는 바로 이 속사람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겨야 진정한 승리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겉사람은 바보 같고 찌질이 같고 거지 같아도 속사람이 인정되어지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가 진정한 승리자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고 따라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번 십칠 절 말씀 가서 볼까요? 또 같이 말미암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사단 가운데 꾸리가 박혀. 아멘. 십칠 절 초반부에 뭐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라는 거예요. 여기서 또 디아라는 단어거든요. 내가 할 수 없지만 도대체 무엇으로 가능하게 할까요? 믿음입니다. 할렐루야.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을 굳건하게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어진다, 그 말이에요. 그럼 도대체 믿음이란 무엇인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 그랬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그것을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이 내 눈앞에 보이지 않지만 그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이 내 눈앞에 보이지 않지만 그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들 눈앞에 보이지 않지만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어 주님 앞에 예배하는 거예요. 이 믿음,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것을 따라가는, 물을 걸을 수 없는 것 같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듣고 베드로가 한 발 한 발 내디뎠던 이 믿음, 가능할까? 예, 주님의 말씀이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보고 따라가는 그 믿음이죠. 또 성경에서 두 번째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나의 안에 누가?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이 육체 가운데 사는 것, 육체를 입고 이것을 겉사람을 입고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내가 사는 것이라. 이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즉 예수 안에서 예수와 함께 살아가는 삶. 이렇게 살아가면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나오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늘 갈망하면서 믿음으로, 기도로, 예배로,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어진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늘 예배해, 늘 말씀해, 늘 기도해, 전심전력을 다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믿음이 부족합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믿음이 부족합니다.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믿음이 부족합니다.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하십시오. 여러분, 우리 사역자들을 찾아오셔서 상담을 요청하시면 하시는 말씀이 다 뭐예요? 기도하세요. 큐티하세요. 말씀 보세요. 예배하세요. 여러분, 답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어저께 우리 새내기들과 함께 엠티를 다녀왔는데 이 친구들이 저에게 가, 임원진이 저에게 강의를 부탁했어요. 무슨 강의냐면 전 생전 처음 해본 강의, 연애 강의. 신목사에게 연애 강의를 부탁했답니다. 저 모태솔로였거든요. <laughs> 아니, 나한테 연애 강의를 들으면 다 헤어지겠다라는 거야 뭐야? 제가 과감하게 얘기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사랑 타령하려면 다 헤어지라고. 네. 결혼할 거 아니면 지금 당장 헤어져도 된다고 그랬습니다. 네. 사귀고 싶으면 제 앞에 와서 각서를 쓰고 우리는 결혼할 겁니다. 커플들이 안 와요. 저를 다 피해 다니고 있어요 지금. 네. 정말 각서 쓰게 할까 봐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아까 누구는 그때 되게 큰 소리로 아멘 했는데 겉사람이 문제예요. 네. <laughs> 오셔서 각서를 써야 되는데 그들이 저에게 와서 이 연애에 대한 강의를 어, 부탁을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 연애에 대한 강의를 하면서 과감하게 던졌습니다. 헤어져라. 네. 사랑은 감정 노릇하는 게 아니다. 감정 갖고 오래 못 간다. 네. 얼굴 예뻐도 오래 못 가지만 안 생기면 영원히 못 간다 하지만 <laughs> 뭐 그런 말이 있어도 아무튼 여러분 감정 싸움할 사랑이라면 그런 사랑 하지 말라고. 여러분 신뢰를 쌓아가는 사랑을 하십시오. 사랑은, 연애는 사실 신뢰 같아요. 신뢰를 쌓아가면서 그 신뢰가 쌓인 것이 무엇을 만드냐면 가정이라는 것을 만들거든요. 그 가정에 신뢰도가 쌓이면 그 가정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그 가정은 신뢰도, 신뢰 있어 보여요. 그, 그래서, 그래서 그 자, 가정을, 가정에게 부탁도 하죠. 근데 맨날 싸워. 우리 집 엄마 아빠처럼 맨날 싸워. 아들인 내가 봐도, 지금 생각하면 아들인 제가 봐도 하, 신뢰도가 떨어져요. 우리 부모님을 디스하는 목사가 여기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부모라면, 뒤에 계시는 분들이라면 제발 자녀들 앞에서 싸우지 마십시오. 자녀가 그걸 보고 굉장히 큰 충격에 빠집니다. 그 충격도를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나요? 육이오 전쟁 가운데 우리 부모님이 총을 맞고 죽는 것을 이 아이가 본 정도의 충격도를 그 아이들이 그 어린 나이에 받는 겁니다. 청소년이고 좀 성장한 아이들은 좀 다르겠죠. 그렇지만 사, 어, 네 살, 다섯 살 되는 이 아이들은 부모님이 싸우는 장면을 보면 뭐가 깨지는 거냐면 이미 울타리가 깨지는 거예요. 이 아이가 보호받아야 할 그 공동체, 첫 번째 공동체잖아요. 거기서 이 사회가 깨지는 걸 그 아이가 보는 거예요. 굉장히 큰 충격에 쌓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여러분들 자녀들 앞에서 싸우지 마십시오. 그것이 첫 번째 부부로서의 규칙입니다. 두 번째는 연인들도 좀 따라, 따라 하십시오. 부부들도 따라 하셔도 좋습니다. 다 같이 따라 하십시오. 나는 외로워도 되지만 커플이 이거밖에 안 돼요? 그래서 다 연애, 연애의 꽃바람이 불었다 하는데, 나는 외로워도 되지만 당신은 외로우면 안 됩니다. 이 규칙이 적용되어지는 삶. 내가 모든 것을 내려놓은 것 같지만 왜 웃고 삐리리야? <laughs> 이게 영상을 타고 나가서 나도 더 이상 험한 말을 못하겠네. 아주 좋은 시스템을 교회가 갖추는 거입니다. <laughs> 나는 외로워도 되지만 당신은 외로우면 안 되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십칠 절에 있는 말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께서 우리 마음속에 계시게 하는 것, 그 믿음이 있다라는 것이 우리들로 하여금 늘 새롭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라 했고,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것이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마음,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계셔서 늘 승리하게 하는 것이죠. 그것이 믿음이에요. 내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께서 늘 계시니까 어떤 상황, 어떤 환경이 온다 할지라도 거기서 믿음 붙들고 승리할 수 있는 존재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 존재가 바로 그리스도인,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 두 번째 기도를 이 사도 바울이 한 거예요. 세 번째입니다. 십칠 절, 십칠 절 중반부부터 볼 건데요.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십팔 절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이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사랑 가운데 뿌리가, 뿌리가 박혀지는 거예요. 누구의 사랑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여러분, 주님은 사랑이라는 새 계명을 우리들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계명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기 위해서 오셨다 하셨죠. 그 계명을 완전케 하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사랑이라는 걸 가르쳐 주셨어요. 어떠한 사랑이에요? 우리들의 남녀 간의 사랑이 아니에요. 우정, 이 사랑도 아니에요. 그분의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입니다. 무한한 사랑, 한없는 사랑, 끊임없는 사랑, 살인 죄수마저도 용서하고 품에 안을 수 있는 그 사랑 말입니다. 근데 그 사랑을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혀야 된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했습니다. 가지가 그 포도나무에 붙어야 되는 거예요. 나무에. 그래야 그 가지를 통하여 포도 열매가 만들어지는 거죠. 열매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어디에? 뿌리에 붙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가지입니다. 이 가지는 어디에 붙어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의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열매로 풍성해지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나를 봤을 때 너는 어떻게 그렇게 사니? 환경이 그렇게 힘든데 어떻게 그렇게 살아가니? 아, 나는 예수의 사랑으로 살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이 자가 무엇으로 거듭난 자라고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라고요. 성령으로 충만한 자는 믿음에 굳건하게 서는 자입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뿌리를 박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러한 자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품고 살아가는 자들이죠. 그렇게 되면 예수의 사랑으로 우리가 굳건하게, 굳건해지게 되어짐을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분의 사랑을 알아가는 거룩한 믿음을 살아가는 것인 거예요. 로마서 말씀 볼까요? 삼, 팔 장입니다. 삼십오 절 이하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넉넉히 이긴다, 진다? 넉넉히 어떻게? 승리할 수 있다라는, 이긴다라는 거예요. 무엇으로 말미암아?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뿌리 박혀 있고 그렇게 살아가는 자가, 이 땅의 사람들은 안 되고 힘들고 곤두박질 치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서도 주님의 사랑 가운데 박혀 있기만 하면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게 주님의 말씀이죠. 이것을 세 번째 그들에게 간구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마지막 십구 절인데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십구 절 시작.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십팔 절 그 후반부부터 읽어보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사실 그분의 사랑을 우리들이 다 측량할 수 없고 다 알아갈 수 없는 사랑이죠. 왜냐하면 그 크신 사랑을 우리들의 머릿속에 그 크신 신이, 전지전능한 신이 우리 이 작은 머릿속에 다 이해되지 않고 들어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진짜 신, 전지전능한 신을 내 머릿속에 다 넣고, 아, 하나님이 이거 이렇게 해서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하셨구나. 아, 하나님의 다음번엔 이렇게 하시겠구나. 이것을 다 알 수 있는 신이라면 여러분 그것이 신일까요? 그것은 전지전능한 신이 아니죠. 내 이해관계 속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어주시는 신이라면 그건 전지전능한 신이 아닙니다. 내가 이 작은 그 사랑 안에 거함으로 무한한 사랑 가운데 이 조그만큼 이 작은 부분을 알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주의 아름다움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요 굉장히 크신 전지전능한 사랑을 우리들에게 부어주셨습니다. 나는 십자가 사건 하나를, 이것, 이 사건 하나만으로도 나는 감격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 십자가 사건뿐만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여러 가지 많은 이 기사와 이적들을 통해서도 그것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을 다 알 수 없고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 하나님을 조금씩 조금씩 경험해가는 사람.
그것이 바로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저에게 큰 지혜를 주세요. 예, 하나님은 절대 그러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들에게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들 우리들이 다 이해할 수 없고 해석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미도 저와 여러분들을 품으셨고 우리를 통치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는 자가 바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따라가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죠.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면 아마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찬송가 팔십팔 장에 있는 고백인데요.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몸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항상 나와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여러분, 이 고백이 굉장히 큰 고백이거든요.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우리 주님의 사랑이거든요. 이 땅이 나에게 뭐라고 모진 고난과 풍랑을 나에게 덮다 할지라도 오늘 사도 바울은 그 에베소 교인들에게 기도를 해줍니다. 다른 어떠한 멋진 말씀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들을 책임져 주세요. 저들을 이끌어 주세요. 여기 있는 이 청년들이 다른 사람을 위해 이렇게 기도해 주기만 한다면 이 땅에 자살하거나 절망하는 청년들은 없을 것입니다. 저 신목사도 인생을 오래 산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을 권면하며 여러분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이 찬양을 한번 고백하면서 우리 주님 앞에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 볼까요? 한번 찬양할게요.